안녕하세요. 야루의 일본어입니다. 오늘은 てもらう, 아, 뭐뭐 해 받다에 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일본어를 이렇게 배우면요, 다른 외국 사람들보다도 더 빨리 일본어를 배울 수 있습니다. 왜냐? 말의 순서가 똑고, 똑같고, 한자 문화권이고, 문화도 비슷하고, 그러니까 빨리 배우죠. 그런데 일본어 문법을 공부를 하면서 아, 이 부분은 한국말과 잘 이렇게 맞아떨어지지 않네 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것이 대표적으로 てもらう입니다. 아, もらう가 받다라는 뜻이니까 뭐뭐해 받다라는 뜻이죠. 기억을 하면. 근데 이 부분은 해석과 이해가 필요합니다. 이 てもらう는 다른 사람에게 부탁을 해서, 키워드는 부탁이에요. 부탁을 해서 그 동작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부탁을 해서 그 사람이 해줘서 내가 받은 거니까 고맙다라는 감사의 뉘앙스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てもらう를 이렇게 문맥을 보면 아, 내가 부탁했다. 그래서 고맙다 라는 부탁과 감사의 뉘앙스가 머리에 떠올라야 됩니다. 다시 한번 てもらう는 부, 내가 부탁했다. 그래서 해줘가지고 고맙다 라는 뉘앙스가 포함되어져 있다 이겁니다. 그런데 이 てもらう는요, 한국말과 아직 매치 일치가 잘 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買ってもらう, 사서 받다? 이게 뭔 말이죠? 한국말에서 사서 받았다라는 말 있나요? 送ってもらう, 보내서 받다. 이건 좀 일치될, 좀 비슷한 부분도 있죠. やめてもらう, 그만둬서 받다. 한국말과 매치가 안 되지 않습니까? 잘. 그러기 때문에 てもらう는 뭐뭐해 주다로 의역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てもらう는 부탁과 감사, 뭐뭐해 주다로 의역해 주는 것이 좋다라는 것을 꼭 유념해 주십시오. 아, 그러면 이 てもらう를 기점으로 해서요, 파생되는 문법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もらう의 겸양어는 いただく, もらう의 가능형은 もらえる. 그래서 もらえる의 겸양어는 いただける가 됩니다. 요 기본적인 지식을 베이스로 해서 てもらいたいですがていただきたいですが 해주면 상대방이 뭐뭐 해 주었으면 한다라는 희망의 어떤 그러니까 원포인트가 되고요. 그 다음에 てもらえませんかてもらえないでしょうかていただけないでしょうか는 뭐뭐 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라는 의뢰 내지 아까 의뢰의 뉘앙스가 강합니다. 그리고 뭐 요구적으로 해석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비즈니스적으로 ていただけるとありがたいです. ていただけると幸いです. 뭐뭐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건 비즈니스 일본어에서 쓰고요. ていただけないと困ります. 뭐뭐 해주시지 않으면 곤란합니다. 라고 비즈니스 일본어에서 쓰고, 그 다음에 を 동사의 ます형 いただいて 뭐뭐 해 주셔서 아주 많이 쓰죠. ご일 때는 ご 한자어 いただいて 뭐뭐 해 주셔서 이것도 많이 쓰죠. 요렇게 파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てもらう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앞으로 요 나머지 것을 차근차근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てもらう에 대한 예문을 보면 나는 아베상에게 친절하게 설명을 해 받았다. 예를 들면 私は安倍さんに親切に説明してもらいました. 설명해서 받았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지만 제가 어떻게 알아? 뭐뭐 해 주다 라고 의역을 해주면 좋다라고 했죠. 아베상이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의역을 해주면 좋습니다. 자, 나는 다나카상에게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서 받았다. 한국말 이상하죠? 가르쳐서 받았다. 예. 그러면 이거 어떻게 의역하라? 어? 다나카상이 만든 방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아, 고맙, 그래서 내가 고맙게 생각해요. 가르쳐 달라고 내가 부탁했어요. 부탁, 감사의 뉘앙스가 있는 거죠. 그래, 자, 이제 이거 그러니까 남편이, 아, 남편에게 사서 받았다. 자, これ主人に買ってもらったんです. 이거 정말 한국말로 의역을 하면 이상, 아니, 직역을 하면 이상하죠. 이건 남편에게 사, 사서 받았습니다. 아, 아니라 이건 남편이 사준 겁니다. 제가 사달라고 했는데 남편이 사줬어요. 그래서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라는 뉘앙스의 문맥이죠. 그러니까 이런 문맥을 접하면은 아, 이게 한국말과 이 てもらう가 매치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단박에 알 수 있죠. 아, 노무라상에게 공장을 안내해서 받았습니다. 자, 노무라상이 工場を案内してもらいました. 의역하라라고 했죠. 노무라상이 공장을 안내해 주었습니다. 자, 선생에게 틀린 문장을 고쳐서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先生に間違った文章を直してもらいました. 했으니까 선생님이 틀린 문장을 고쳐 주었습니다. 라고 의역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에게 곤란한 문제를 자, 도움을 받았습니다. 해주면 彼に困った問題を助けてもらいました. 助けてもらう 해주면 도움을 받다 라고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가 곤란했던 문제를 도와 주었습니다. 라고 음, 해석을 해주면, 의역을 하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게 てくれる와 てもらう의 차이점에 대해서 제가 한번 또 뭐 한참 전에 てもらう에 대해서 간단하게 언급을 한 적이 있을 겁니다. 자, もらう와 受ける의 차이점, 그 다음 てくれる와 てもらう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てくれる는 다른 사람이 나에게 주다 이거죠. てもらう는 다른 사람에게 내가 뭐뭐 해 받다라는 수주 바꿔주는 표현인데, 자, 예문을 보면 스즈키상은 나에게 우산을 빌려줬습니다. 스즈키상와 와다시니 카사오 카시테 쿠레마시다. 한국말과 똑같죠? 딱 떨어지죠. 스즈키상은 나에게 우산을 빌려주었습니다. 카스 빌려주다. 그런데 일본 사람들이요, 이게 또 てくれる보다도 てもらう의 형태의 표현을 많이 쓴다라는 게 문제예요. 자, 私は鈴木さんに傘を貸してもらいました. 자, 이 표현은 의역하라라고 했죠. 그러니까는 스즈키상이 나에게 우산을 빌려주었습니다. 라고 의역을 해주면 되는데, 또 무슨 차이가 있는가? 그래서 그 윗문장 てくれる는 내가 부탁한 적이 없습니다. 내가 부탁한 적이 없는데도 나는 빌려준 겁니다. 그런데 밑에 문장 私は鈴木さんに傘を貸してもらいました는 내가 부탁을 했어요. 내가 부탁을 해서 스즈키상이 빌려줘서 내가 고맙게 생각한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私は鈴木さんに傘を貸してもらいました라는 문맥에서 보면 내가 스즈키상한테 부탁해서 받았고 고맙다라는 뉘- 뉘앙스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비즈니스 일본어를 보면 거래처에게 뭐뭐 해 달라고 부탁해서 상대방이 해주는 문장이 많이 나오죠. 아, 자료 좀 보내주세요. 이거 좀 빨리 좀 고쳐주세요. 계약금을 보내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해서 거래처에서 뭐뭐 해줘서 받는 경우가 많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비즈니스 일본어 상황에서 아니면 정중한 관계에서 てもらう를 많이 쓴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자, 거래처에게 제품 설명서를 메일로 보내서 받았다. 이러면 取引先に製品説明書をメールで送ってもらいました. 의역을 하면 거래처가 제품 설명서를 메일로 보내주었습니다. 라고 해주면 된다. 取引先に契約金を振り込んでいただきました. 振り込む는 또 이체하다. 그래서 자동 이체해주면 自動振り込み라고 해주면 됩니다. 자, 거래처에게 납기를 삼 일 정도 앞당겨서 받았습니다. 取引先に納期をみっかほど繰り上げていただきました. 우리가 일정을 앞당기다 해주면 繰り上げる, 일정을 늦추다 繰り下げる 해주면 됩니다. 이렇듯이 이 비즈니스 문장이라는 것은 요구를 해서 아, 부탁을 해서 받는 경우가 많다 이거죠. 자, 그러면 てもらう라는 문맥이 나오면 아, 부탁했고 그래서 감사하다. 그래서 뭐뭐 해 주다로 의역을 해라. 이런 형식의 문장은 비즈니스 일본어에서 많이 쓴다 라는 것을 유념해 두시고 자, 예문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安倍さんに親切に説明してもらいました。田中さんに作り方を教えてもらいました。これ、主人に買ってもらったんです。野村さんに工場を案内してもらいました。先生に間違った文章を直してもらいました。彼に困った問題を助けてもらいました。私は鈴木さんに傘を貸してもらいました。取引先に製品の説明書をメールで送ってもらいました。取引先に契約金を振り込んでいただきました。取引先に納期をみっかほど繰り上げていただきました。
잘 들으셨습니까? てもらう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한국말과 잘 안 맞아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てもらう는 부탁해서 받아서 감사하다. 부탁 감사 그리고 뭐뭐해 주다로 의역을 해라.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또 이 파생 문법이 많다 이거예요. 이 파생 문법은 앞으로 계속해 나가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